그래서 성경에서는 좋은 사람을 되라고 우리에게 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새로운 사람이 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근심을 하지 않는 것이고 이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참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몰라요. 사람들이 영적으로 그 죄에 대하여서 근심하지 않는 것, 내가 죄인이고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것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는다는 것, 근심하지 않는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참 큰 문제인지 안타까운 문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죄를 짓게 되면요, 근심하게 되어 있어요. 근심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운전할 때 여러분 막 바쁜 일에서 막 과속해서 가요. 30마일인데 내가 약속이 늦었어. 막 40마일, 50마일로 막 갑니다. 스탑 사인도 그냥 막 지나가 버려요. 신호등도 안 지켜요. 그럴 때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근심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 내가 이러다가 경찰에 잡힐 것 같은데? 근심하잖아요. 다 근심해. 근심하지 않고 막 신호 어기고 이러한 사람은 한번 정신 감정 받아보세요. 한번 뭐가 문제가 좀 있는 분이에요. 그런 분. 여러분, 세상에서 죄를 지으면요, 죄를 지으면 근심하게 돼서 일단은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양심의 근심을 하게 돼요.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리고 또 어떤 근심을 하게 돼요. 내 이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를 텐데. 대가를 치를 텐데. 이런 근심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세상적으로 그러한 세상적으로 죄를 지으면 근심을 하는데 영적인 그러한 죄에 대해서, 죄인으로서 영적인 그러한 상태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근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것에 대해서는 전혀 근심하지 않아요. 우리 하나님이 너무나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하시고 인자하시고 오래 참으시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근심해야 돼요. 여러분의 죄에 대해서 근심해야 되고, 내가 죄인인 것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변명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 대해서 물으실 때에 어떻게 무엇이라고 대답할 것인가, 이러한 근심이 돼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에요. 이러한 근심은 유익한 근심이에요. 이러한 근심은 필요한 근심이에요. 우리가 해야 되는 근심이에요. 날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인정하고 하는 근심. 이러한 근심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근심으로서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하게 하는 그러한 근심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설교를 하니까 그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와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죄인인 걸 깨달았죠. 내가 죄인이구나 하는 걸 깨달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죄에 대해 책임을 져야 되는구나, 이 사실 깨닫게 되니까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와서 뭐라고 물었어요? 형제여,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제 What shall I do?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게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이죠. 여러분, 이러한 근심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회복되고 다시 하나님의 그러한 이 은혜를 이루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러한 근심이 우리 가운데, 이러한 근심은 유익한 근심이요 필요한 근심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다. 회개를 하게 하는 근심이라는 것이죠. 물론 그런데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 근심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의 그 원어 그리스어를 보니까요, 여기에 좀 더 근심, 우리가 근심하면 그냥 생각만 하는 근심을 말하잖아요. 좀 내가 걱정하고 근심하고. 그런데 여기에 이 원어 단어에는 또 다른 뜻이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고통, 아픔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심이라는 단어인데 그 근심이라는 단어에 고통과 아픔이라는 뜻도 같이 있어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직면하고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은 우리에게 고통스럽고 아픈 과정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는 것은, 그리고 그 죄를 회개할 때에는 우리가 아픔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온전하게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고통이고 아픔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그러나 그러한 고통과 아픔을 우리가 견디고 그걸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면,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게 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 근심을 통하여 누리는 하나님의 주시는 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가 죄를 깨닫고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데는 고통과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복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내용이 11절 말씀이에요. 이 고린도 성도들이 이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성도들의 죄를 지적하면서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편지를 보냈어요. 그게 이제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사이에 있는 두 번째 편지예요. 그래서 고린도에 최소한 세 번의 편지를 보냈는데, 첫 번째가 고린도 전서고 중간에 편지가 하나가 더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근데 고린도 이 두 번째 보낸 그 편지, 지금은 이제 전해지지 않지만 그 편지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의 죄를 회개하라 이렇게 권면하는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이것을 너무나 세게 써서 보낸 거예요. 사도 바울 생각을 보니까 얼마나 이 세게 써서 보냈는가 했냐면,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내놓고 이 근심, 걱정을 해서 후회를 했어요. 보내놓고 보니까 내가 너무 강하게 얘기한 것이 아닌가. 혹시 고린도 성도들이 회개하는 게 아니라 상처받고 실족하면 어떡하나 하는 그러한 걱정을 할 정도로 아주 그냥 강력하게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그 나중에 디도가 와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그 편지를 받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고린도 성도들이 회개했다는 거예요. 회개. 사도 바울이 거기에서 이 마음의 위로를 받고 고린도 후서를 쓴 거예요. 잘했다. 그리고 여기 멈추지 말고 더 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나아가도록 해라. 그러면 사도 바울이, 아, 하나님께 하는 근심이 있구나. 내가 너희로 근심하게 했는데 그 근심이 필요한 것이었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 내가 편지를 보내서 너희로 막 고통스럽게 하고 아프게 하고 근심하게 했는데 이제 보니까 그 근심이 필요한 근심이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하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고린도 성도들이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서 그 은혜를 회복하였을 때에 그들에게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느냐? 그들을 보면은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간절하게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에 간절함을 회복하게 됐던 거예요. 회개를 통해서. 그 다음에 자신들의 그 죄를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변명하다. 이 하나님 앞에 변호할 수 있다. 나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 정말 제가 이제 회개했으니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게 됐다는 거예요. 변명한다는 것은 변호한다는 것, 자신을 변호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분하게 되었다는 것은 죄에 대하여서 분한, 우리가 흔히 의분이라고 의로운 분노, 죄에 대하여서 분하게 되었고, 무엇을 두렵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운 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열심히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죄에 대하여서는 벌하게 되었어요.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끊고 징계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으로써 고린도 성도들에게 자신들의 그러한 깨끗함을 나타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린도 성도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그들에게 임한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바로 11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죠. 그들이 한마디로 말하면 그들이 영적으로 회복되고 깨끗하게 되었다. 깨끗하게 되었다. 사랑하는 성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가 죄 때문에 무너지고 넘어지고 타락하고 더럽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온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 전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그 전보다 더 은혜가 있는 사람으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할 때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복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영생의 복을 누리도록 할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복을 누리게 합니다. 평안과 화평과 풍성함을 우리 가운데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근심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 근심, 걱정하고 염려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죄에 대한 근심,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근심, 정말 그러한 근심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에게 필요 없는 주님께서 염려하지 말라 한 그러한 세상 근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러한 근심, 세상 근심으로 우리를 더 힘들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는 근심이라면, 우리가 근심하게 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그 근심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사망에 이르는 삶이 아니라 화평과 평안과 풍성한 영생의 복을 얻는 그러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셔서 이 시간 주 앞에 나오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뜻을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근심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근심이 세상 근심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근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에 대한 근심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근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회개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 구원을 이루는 그러한 아버지 참 우리에게 필요한 근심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화평과 평안과 아버지 하나님 풍성함의 복을 누리는 그러한 복된 주의 자녀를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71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가겠네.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바치네. 세상 복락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옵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네. 크신 권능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옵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봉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손자의 생일을 감사드립니다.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재활치료 과정 가운데 손상된 기능이 하루하루 회복되도록, 또한 이러한 회복의 역사가 있도록 안정되도록 유지하여 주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귀한 은혜 주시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시고 소망 되신 주님을 붙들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렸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드려진 예물 가운데 주님께서 <clears throat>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귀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귀한 예물을 드렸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우리의 삶에 더욱더 감사의 제목이 풍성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참으로 열심으로 우리가 올려드리며 감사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채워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예물드린 사랑하는 교우들도 있사오니 하나님, 건축과 구제와 선교와 아버지 참 모든 <clears throat> 헌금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모든 물질들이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아버지 잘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마음으로 예물 드린 사랑하는 교우들, 그 마음을 기뻐 받아 주시고 또 우리의 예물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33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예수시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말씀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근심하게 하옵소서. 또한 그 기도를, 그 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케 하시고 회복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더욱 복되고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한 은혜 주시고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시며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아버지 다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과 감사합니다. 주여, 이제는 우리가 안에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 하나님 참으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근심하기를 원합니다. 회개를 이루는 근심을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 앞에 우리가 돌아와 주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서 우리가 더 온전케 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더욱더 힘껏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주 앞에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더욱 복된 주의 백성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은혜 주시고 이 시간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에 필요한 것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세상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근심을 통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죄로 인하여서 무너졌던 우리의 모든 마음과 영혼과 삶이 주님의 용서를 통하여 회복되어지고 더 온전케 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심과 교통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우리에게 필요한 근심을 통하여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며 우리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복을 풍성히 누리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백민교회 모든 성도들과 가족들 위에 속한 권속들 위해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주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